최근 연예계에는 실력파 여성 래퍼 이영지와 인기 보이그룹 의의 주요 멤버 마크의 열애설이 난무하고 있다. 이 소문은 두 사람이 한 예능에서 찰떡 호흡을 선보이며 많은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사건은 이영지와 마크가 한 예능에 함께 출연하며 자연스러우면서도 사랑스러운 케미를 선보이면서 시작됐다. 방송에서 두 사람은 종종 서로를 놀리며 유쾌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팬들이 기록한 수많은 순간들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를 모았고, 특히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는 모습은 이들의 실제 관계에 대한 의문을 자아내게 만들었다. 카메라 앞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그치지 않고 공개된 비하인드 컷까지 온라인 커뮤니티를 더욱 궁금하게 만든다. 일부 관찰력 있는 팬들은 이영지와 마크가 서로에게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배려를 보여주며 매우 편안해 보이는 모습을 목격하기도 했다. 특히 이들이 우연히 에스엔에스에 다소 우연적인 시간과 장소를 담은 게시물이나 이미지를 공유했다는 사실도 루머 확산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었다. 이 루머에 대해 팬 커뮤니티는 빠르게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었다. 많은 팬들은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한국 연예계의 아름다운 러브스토리가 될 것이라고 열광적으로 지지하며 생각했다. 이영지와 마크는 두 사람 모두 성공적인 경력은 물론 좋은 인품까지 겸비해 찰떡궁합을 이루는 유망한 젊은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회의적인 시각을 표명하며 이는 단지 작품의 케미스트리에 따른 효과일 수도 있고 시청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프로그램이 콘텐츠를 구축하는 방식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영지 측과 마크 소속사 머엔터테인먼트 측은 아직까지 이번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양측의 침묵은 대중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킬 뿐이며 이는 불필요한 루머를 피하거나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많다. 비록 루머 수준에 불과하지만 이영지와 마크의 컬래버레이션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다. 두 사람은 나란히 서서 프로페셔널함과 재능, 강렬한 카리스마를 뽐낸다. 과연 이들의 관계가 진짜 가짜 사랑 영화인지 아니면 단순히 두 젊은 예술가의 아름다운 우정인지 궁금증이 증폭된다. 현재 이 이야기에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팬들은 이영지와 마크의 개인적인 인연에 대한 궁금증은 물론 두 사람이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프로그램을 꾸준히 선보이길 기대하고 있다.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에 관계없이 두 아티스트는 모두 한국 연예계의 밝은 얼굴이기 때문에 팬들의 사랑은 식지 않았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것이 감탄스러운 사랑 이야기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지나치게 열성적인 팬들의 추측일까요? 내부자들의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